안녕하세요, 마키입니다. 전기차가 전기를 얼마나 먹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영상 찍게 되고요. 현재는 지금 난방만 틀어놓은 상태예요. 난방은 20도 정도로 틀어놨고요. 20도로 틀어놓으니까 한 1.8kW 정도 쓴다고 나오네요. 이 상태에서 지금 열선을 키지 않았을 때는 전장에서는 0.27을 쓴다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열선을 틀어보겠습니다. 예, 열선 쓰니까 이제 0.37 정도로 올라갔죠. 여기서 열선 핸들까지 키면 0.54까지 올라갑니다. 이거는 근데 공조에 비하면은 뭐 전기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 열선 시트나 열선 핸들은 전기 쓰는 거는 크게 신경 안 쓰고 타고 있습니다. 현재 고속도로 올라와 있고요. 시속은 100km 정도 됩니다. 약간 내리막길이라 그런지 구동계에서 사용하는 전기는 오히려 사용하기보다는 약간 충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에코 모드에서 한 16, 17, 18 정도 쓰고 있는데, 여기서 노멀 모드로 바꿔보면, 예, 노멀 모드에서는 한 24 정도 쓰고 있네요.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같은 속도를 쓴다고 해도 전기를 좀 더 덜 쓰는 듯한 느낌이네요. 니로가 모터가 150kW짜리 모터거든요. 150kW이기 때문에 풀악셀을 치면은 150 정도로 쓴다고 나와요. 한번 해볼게요. 풀악셀. 예, 140 정도 쓰네요. 노멀 모드일 때는 모터를 어느 정도까지 쓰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예, 노멀 모드로 바꿨고요. 풀악셀 해보겠습니다. 풀악셀. 예, 이때도 140까지 쓰네요. 그러니까 뭐 에코 모드다 노멀 모드다 해서 파워를 제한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스포츠 모드 풀악셀. 예, 스포츠 모드도 똑같이 140kW까지 씁니다. 모터는 150kW짜리인데 어느 정도 파워 제한을 둔 것 같아요. 사실 에코 모드를 쓰나 노멀 모드를 쓰나 스포츠 모드를 쓰나 풀악셀 했을 때 가속하는 느낌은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라고 뭐 더 빠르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굳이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뭐 쓸 필요 있나 싶은 생각이 있고, 대신 이제 스포츠 모드를 쓰면은 약간 핸들링 반응이 좀 민감하긴 한데, 이 일반 내연기관 차에 비해서 각 모드별 파워가 나오는 반응이 저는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스포츠 모드는 계기판이 빨개지니까 저는 조금 무섭더라고요. 이거 괜히 내가 너무 과하게 운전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말하는 사이에 이제 공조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은 0.63으로 줄었습니다.
300km 약 700m 100km 무전형 이동식 단속 지점.
차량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전기를 많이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전기를 다 데운 상태니까. 봐보세요. 현재 에코 모드에서 제가 풀악셀 쳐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아까 100km에서 120km까지 올라가는데 걸린 시간이고요. 이번에는 노멀 모드입니다. 하나, 둘, 셋. 예, 이 정도였고요. 이제 스포츠 모드입니다. 하나, 둘, 셋. 예, 어떻게 뭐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저는 에코나 노멀이나 스포츠나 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속력에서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거든요. 이 전력 소비량 탭이 보고 있으면 재밌긴 한데 이게 내비에서밖에 안 떠요. 따로 뭐 계기판에서는 볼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저는 이 정보를 오히려 계기판에서 보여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또 너무 복잡해서 그런지 굳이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좀 그런 건 좀 아쉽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배우신 분들이 알아서 잘 만들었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정보 있으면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